안녕하십니까. 황샘바이오에 근무하는 한철수입니다. 이번 N사의 김모씨 유튜브 동영상으로 인해 사실관계가 호도되어 본의 아니게 저희 회사를 사랑해 주시고 저희 제품을 아껴주시는 고객님들께 사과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의 걱정도 불식시키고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히고자 오늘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우선 저희 회사의 자문 변호사이신 권동익 변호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권동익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변호사님께서는 황샘바이오의 유튜브 동영상에 출연한 김모 씨가 관계 있는 여러 사건들의 내용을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인본의 권동익 변호사입니다. 저는 항샘바이오와 김모 씨 사이에 있었던 각종 민사소송 관계 그리고 형사 고소 관계에 대해서 팩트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월 15일에 이제 김모 씨의 지인 소모 씨가 항샘바이오를 상대로 회사에 관한 소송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그 회사에 관한 소송의 내용은 2017년 8월 30일에 있었던 항샘바이오의 임시주주총회 결의 무효 확인 소송, 동시에 대표이사 선임에 관한 이사의 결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소송, 그리고 2017년 10월 30일자 임시주주총회 결의가 존재하지 않는 소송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관해서 항샘바이오는 1심 소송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서 최종적으로 2018년 10월 26일 날 김모 씨의 지인 소모 씨가 패소 1심 판결이 선고되었고, 이에 관해서 똑같은 이유로 소모 씨가 서울고등법원에 항소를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관해서도 우리 항샘바이오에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서 2019년 5월 10일경 소모 씨의 항소를 기각한다는 판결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이후 소모 씨는 또다시 대법원에 상고를 제기한 상태이고요. 현재 대법원에서 상고심 계속 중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소모 씨가 항샘바이오를 상대로 제기한 주주총회 결의 무효 확인, 그리고 이사의 결의 무효 확인은 1심은 항샘바이오의 승, 2심도 항샘바이오의 승이 선고되었고 현재는 대법원의 소송 계속 중인 것을 알려드립니다. 다음 사건은 김모 씨가 2018년 2월 13일 항샘바이오를 상대로 인천지방법원에 주식 30만 주에 대해서 명의개서 절차를 이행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관해서도 항샘바이오 입장에서는 충분히 1심 때 대응을 했습니다마는 1심 판결은 김모 씨의 승소 판결이 선고되었고 현재는 항샘바이오가 항소를 제기한 상태이고 인천지방법원 항소부에 소송 계속 중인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김모 씨가 주식 30만 주를 자기의 이름으로 명의 차용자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 주식을 자신의 이름으로 명의 개설 절차를 이행하라는 소송이었고요. 현재 항샘바이오에서 대응을 했는데 1심에서는 김모 씨가 승소를 했고 지금 항소심 계속 중인 사건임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항샘바이오와 항샘바이오의 대표이사 박모 씨 그리고 이사 박모 씨가 2018년 3월 말경에 김모 씨를 상대로 고소한 사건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항샘바이오와 항샘바이오의 대표이사인 박모 씨가 김모 씨를 상대로 사기, 무고, 업무상 횡령, 명예훼손죄로 고소한 사건입니다. 이 중에서 사기와 무고의 죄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혐의 없음 처분이 확정이 된 상태이고 업무상 횡령과 명예훼손 사건은 검찰 쪽에서 약식 벌금 700만 원의 약식 기소를 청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현재 김모 씨가 정식 재판 청구를 해서 전주지방법원에서 소송 계속 중임을 알려드립니다. 이 사건에서 약식 기소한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 김모 씨가 항샘바이오에 근무하면서 약 개인적인 용도로 약 1,200만 원 썼다는 이유로 약식 기소가 되었고 그리고 항샘바이오의 대표이사 박모 씨에 대한 명예를 훼손했다는 이유로 학계에서 벌금 700만 원의 약식 기소가 청구된 사건입니다. 물론 이 사건도 김모 씨가 정식 재판을 청구를 해서 아직 확정되지 않은 사건이고 현재 전주지방법원 1심에 계속 중인 사건입니다. 다음으로는 항샘바이오가 김모 씨를 상대로 다른 형사 고소를 한 사건입니다. 2018년 9월 27일 항샘바이오는 김모 씨를 상대로 부정경제 방지 및 영업비밀에 관한 법률 위반, 저작권법 위반, 업무상 횡령죄로 고소를 한 사안입니다. 좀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부정경제 방지 및 영업비밀에 관한 법률 위반은 항샘바이오 입장에서는 항샘바이오의 영업비밀을 가지고 김모 씨가 부당하게 이용을 했다는 것이고, 저작권법 위반은 항샘바이오의 각종 저작물을 김모 씨가 무단으로 도용을 했다는 것이고, 업무상 횡령은 김모 씨가 항샘바이오에서 근무하면서 항샘바이오의 돈을 부당하게 취득했다는 이유입니다. 이 사건은 2019년 9월 16일 경찰에서 검찰로 송치하면서 부정경제 방지 및 영업비밀에 관한 법률 위반은 무혐의 의견, 저작권법 위반과 업무상 횡령은 혐의 있다는 의견으로 송치된 상태이고, 현재는 검찰에서 전체 사실에 대해서 다시 경찰에서 수사할 것을 지휘를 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사건은 여전히 수사 계속 중인 사건이고 아직 검찰의 최종적인 처분과 법원의 유무죄 판결이 내려지지 않은 사건임을 확실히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항샘바이오가 김모씨, N사를 상대로 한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항샘바이오는 2019년 3월 15일 김모씨와 N사를 상대로 제조, 판매, 기계설비 및 영업비밀 침해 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이 소송은 김모씨와 N사가 항샘바이오의 영업비밀, 즉 특정한 제품을 만드는 영업기술 등을 이용해서 물건을 제조, 판매, 기계 설치를 하지 말라는 가처분 신청입니다. 이 사건은 현재 김모씨와 N사 그리고 항샘바이오가 각자의 주장을 법원에 계속해서 서면을 제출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현재 아직 1심 결정이 최종적으로 결정되지 않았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2019년 9월 26일 인천지방법원에 항샘바이오와 항샘바이오의 대표이사 박모씨가 김모씨를 상대로 한 민사소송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김모씨가 항샘바이오에서 근무하면서 업무상 횡령을 한 약 1,200만 원에 대해서 항샘바이오가 김모씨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고요. 또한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김모씨가 박모씨를 상대로 명예훼손죄를 한 사건에 대해서 박모씨가 정신적인 손해배상 약 1,000만 원에 대해서 김모씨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아직 이 사건은 소송 계속 중이고 최종적으로 소송 계속 중이고 아직 사건이 완결되지 않았음을 설명을 드립니다. 저는 항샘바이오를 대리하면서 기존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모든 민사소송과 형사고소 사건을 대리하였습니다. 아직 항샘바이오와 김모씨의 사건은 완결된 사건도 없고 종국 확정된 사건도 없습니다. 현재 대법원에 계속 중인 사건, 인천지방항소부에 계속 중인 사건, 그리고 전주지방검찰청에 계속 중인 사건, 인천지방법원에 계속 중인 사건, 가처분 사건도 아직 전주지방법원에 계속 중입니다. 따라서 고객 여러분들이 혹시 항샘바이오와 김모씨 사건을 어떤 일정 부분 확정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현재 지금 이 시점에서는 오해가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김모씨와 항샘바이오 사건은 여전히 진행 중이고 아직 확정된 사건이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덧붙여서 문제의 동영상에서 김모 씨가 주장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선 이렇게까지 사건 진행이 된 것에 대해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먼저 알려드려야겠습니다. 먼저 표를 보시겠습니다. 2018년 1월 15일 김모 씨는 저희 회사를 향해서 회사에 관한 소송, 주주총회 부존재의 소를 걸어왔습니다. 여기에 대응하여 저희 회사는 내용증명을 발송하여 일주일 이내에 소송을 취하하거나 아니면 내용증명에 표기한 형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고소장을 제출하여 법적인 책임을 묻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김모 씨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표에서 보시다시피 오히려 2018년 2월 13일에 회사에 관한 소송, 주식 반환하라는 소송입니다. 그것을 더 제기했습니다. 이에 당사는 어쩔 수 없이 모든 대응에 나서기로 결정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사실에 맞지 않은 내용을 담은 김모 씨의 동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 그 영상에 현혹되지 않도록 사실관계를 바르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김모 씨가 본인이 창업자이자 개발자이자 경영자라고 주장하고 더불어 봉급도 박모 대표 그리고 직원들에게 지급하였다고 주장하는 바, 그 사실은 이렇습니다. 황샘바이오는 박모 대표가 투자자와 함께 최초 설립을 하였고 그 지분 구조는 박모 대표가 49%, 투자자가 51%로 출발했습니다. 그 사실은 여기 이 서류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즉 등기부 등본과 주주명부입니다. 또 그 당시 김모 씨는 화학 분야나 농업 분야에 있어서 비전문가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화학의 기초적인 지식이나 농업 등에 대해서 1대1로 과외하듯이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개발자라고 주장합니다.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정확하게 제품 개발은 황샘바이오의 연구소에서 주도적으로 개발하였고 공인시험기관에 의뢰하여 품질을 검증받았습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봉급 문제도 박 대표가 김모 씨에게 지급한 사실이 여기 통장 거래 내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영업부가 없었고 영업을 혼자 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명단은 황샘바이오를 다니다 김모 씨 때문에 그만둔 영업부 직원들의 명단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 명단 속의 사람들 중에는 저희 회사의 거래처와 아직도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덧붙인다면 김모 씨는 황샘바이오를 근무하기 전에는 농사에 관계되는 일을 거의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농자재 유통의 전문 분야를 그것도 영업을 혼자서 했다고요? 속아 웃을 일입니다. 영업부가 없었다는 사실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할 말이 많지만 구구절절히 설명드리기 어려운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일로 인해 저희 회사를 아껴주시고 저희 제품을 사랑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본의 아니게 혼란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사실관계가 명확하게 밝혀지고 고객님들의 혼란스러웠던 것이 모두 깔끔하게 정리되기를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저희 회사로 전화나 이메일을 주시거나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를 주신다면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